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사일 목요일, 음력으로는 이월 스물이틀입니다.
아래 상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주 전염병 예방통제사업지도 소조 제오십 차 회의가 이십삼 일 연길에서 열렸습니다.
성정협 주석 강택림이 회의에 참석해 연설하고 성당위 상무위원이고 주당위 서기며 주 전염병 예방통제사업지도소조 조장인 전금진이 회의를 사회했습니다. 성정협 부주석 지거나 주당위 부서기고 주장이며 주 전염병 예방통제사업지도소조 조장인 홍경, 주정협 주석 강방이 회의에 출석했습니다. 회의에서는 습근평 총서기의 중요 회시 정신과 중앙 관련 지도자의 중요 회시, 지시, 요구 및 성당위 상무위원회 회의 정신을 전달 학습했습니다. 강택림은 연변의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을 충분히 긍정하고 나서 다음과 같이 강조했습니다. 습근평 총서기의 중요 회시 정신을 깊이 학습 관철해 회시 정신의 제반 요구가 사업 가운데 매개 고리에 철저하게 시달되도록 해야 합니다. 전염병 예방통제의 각 절차를 명확히 하고 예방통제 조치를 더 보완하고 규범화해 막히거나 맹점이 없게 해야 합니다. 엄격한 관리와 배려를 결부해야 합니다. 방역 일선의 간부 대중을 관심하고 사랑하며 기층 당조직의 전투보루 역할과 당원 간부의 선봉모범 역할을 더 잘 발휘해야 합니다. 기존의 전염병 예방통제 성과를 지속적으로 공고히 해 전성 사회면 제로 코로나 실현을 위해 기여해야 합니다. 전금진은 다음과 같이 강조했습니다. 전반 국면을 고려하고 정치를 중요시하는 높이에 서서 가장 단호한 태도, 가장 철저한 조치로 습근평 총서기 등 중앙지도 동지의 중요 회시, 지시 정신을 잘 시달해 조속히 이번 격전에서 전면적인 승리를 쟁취해야 합니다. 문제 향도를 견지해 제때에 문제를 발견하고 문제를 해결하며 부족점과 취약한 고리를 보완해 진정으로 제반 사업이 더 실속 있게 진행되게 해야 합니다. 국가의 전염병 예방 통제 정책 조정에 즉시 따라 네 가지 응당 네 가지 모두 요구에 맞춰 핵산 검측, 격리 이송, 사회구역 관리 통제 등 사업 조치를 일층 더 세분화하고 완벽히 함으로써 제반 예방 통제 조치가 더 정확하고 더 과학적이며 더 능률적이 되게 해야 합니다. 홍경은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국가전염병 예방통제 감독검사조의 감독검사 사업에 깊은 중시를 돌려 부족점을 찾아 보완함으로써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을 잘해야 합니다. 지도를 한층 더 강화하고 책임을 일층 더 참답게 시달하며 문제 분석과 규정제도 건립 등 사업을 잘해야 합니다. 각 전담반은 직책을 참답게 이행하고 상하가 연결되고 연결이 막힘이 없고 정보가 공유되는 것을 확보해야 합니다. 사업을 한층 더 완벽하게 해 전염병 예방통제 제반 조치가 실속 있고 세밀하며 실제적으로 실행되도록 확보해야 합니다.
회의는 화상 형식으로 소집됐습니다. 주 전염병 예방통제사업지도소조 부조장, 각 성원단위 책임 동지들이 주회의장에서 회의에 참가했습니다.
이번 신종 코로나 폐렴 전염병 상황이 발생한 이래 우리 주에서는 또 환자 열두 명이 의료 간호일꾼들의 정성스런 치료와 간호를 거쳐 신종 코로나 폐렴 진료 방안 제구 판 퇴원 표준에 부합돼 삼월 이십삼일 제사 진으로 퇴원했습니다. 그중 치유 퇴원한 신종 코로나 폐렴 환자가 일곱 명이고 의학격리를 해제한 무증상 감염자가 다섯 명입니다. 그중 경증형 일곱 명과 무증상 감염자 세 명을 포함해 열 명이 연변대학 부속병원에서 치유 퇴원 또는 의학격리가 해제됐고 무증상 감염자 두 명이 훈춘 방창병원에서 의학격리가 해제됐습니다. 훈춘시 왕청현 연길시 구급중심의 구급차가 육속 연변대학 부속병원에 도착해 격리병실 앞에서 대기하다가 환자들을 각 현시에 이송했습니다. 이 환자들은 계속해 해당 현시에서 격리 관찰을 하게 됩니다. 이에 앞서 삼월 십육일 연변대학 부속병원에서 신종 코로나 폐렴 환자 두 명이 치료 표준에 부합되어 제일진으로 순조롭게 퇴원했습니다. 삼월 십팔일 또 환자 두 명이 치료되어 제이 진으로 퇴원했고 삼월 이십이일에는 제삼 진으로 환자 스물다섯 명이 치유되어 퇴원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주에서 치유 퇴원 또는 의학격리를 해제한 환자는 무게로 마흔네 명입니다.
이번 초봄 갑자기 들이닥친 전염병은 사람들의 생활 리듬을 혼란시켰습니다. 연길시에서는 전염병 확산세를 더 잘 억제하기 위해 전구역 정태관리를 실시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정태 속에서 사물을 보고 생활할 때 묵묵히 일터를 지키면서 인민대중의 생명 안전을 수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바로 질병통제 중심의 사업일꾼들입니다. 초연이 없는 전장에서 분초를 다투가며 유행성 질병 조사를 진행하는 이들의 사업 현장을 찾아 취재했습니다. 정태관리로 번화했던 연길시의 밤은 더 고요해졌습니다. 연길시 전염병 예방통제 중심의 등불은 밤이 깊어도 꺼질 줄 모릅니다. 연길시 질병예방통제중심 분자생물학 실험실은 요즘 매일 스물네 시간 운행되고 있는데 현재 핵산 검측 인원 열 명이 세 조로 나뉘어 스물네 시간 연번으로 핵산 검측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샘플은 격리 지점이거나 집에 격리된 밀접 혹은 간접 접촉자들로부터 온 것도 있고 공항, 고속철도역, 고속도로 입구 각 단위에서 보내온 것도 있습니다. 풍부한 핵산 검측 실천 경험을 갖고 있는 연길시 질병예방통제중심 검험과 과장 리창성은 전체 인원들을 이끌고 매일 이 급 방호 조치를 잘하는 전제에서 바이러스에 노출될 위험을 무릅쓰고 핵산 검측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这个样品打开以后，我们的实验人员会直接接触到样品，这里面包含了我们采样，采样里面有可能是唾液呀，然后鼻咽拭子啊这些采样的样品，这这一块是最危险的。为了咱们的市民，身体健康，为我们这个防控出一份自己的力吧。
您准备好那个呃家里的吃的，然后需要居家隔离。
한편 연길시 질병예방통제중심 전염병 예방통제과 사업일꾼들은 공안 부문과 함께 밀접 접촉자와 간접 접촉자를 선별해냅니다. 그 다음 사업일꾼들은 즉각 이들과 연락을 취하고 이동 경로 보고와 역학조사 보고를 신속히 정밀하게 내옵니다.
连着嗯、呃、三天吧，三天就睡了两个小时，及时打电话，不管是就是在晚上可能凌晨，也要打这个电话，尽量打通。
我们与那个时间赛跑啊，呃，及时发现患者以后呢，那就是开始流调，然后呢，在最短的时间内找出他接触过的密切接触过的人员啊，防止就是说这个期间呢，那个导致传播，然后在那个社会那个那个扩散。
밤은 점점 깊어가고 있지만 연길시 질병예방통제중심은 여전히 분주합니다. 늦은 밤 바이러스와의 치열한 전쟁은 계속되고 있으며 일꾼들은 분초를 다투면서 시간과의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유행성 질병조사에서 확진자의 밀접 접촉자로 된 인원들은 즉시 격리 통지됩니다.
지금 시각은 저녁 열한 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밀접 접촉자를 실은 일이공 구급 차량은 현재 연길시 질병예방통제중심에 도착했습니다. 밀접 접촉자들은 이곳에서 핵산 검측을 마친 후 지정된 격리구역에 이송되게 됩니다.
赶紧扫一个，把码贴上，待会儿速度能快一点。
핵산 검측 작업을 책임진 의무일꾼은 핵산 검측 샘플 채취 차량에서 의심병례, 밀접 접촉자들에 대해 재차 핵산 검측을 진행합니다. 올해 삼십오 세인 신봉하는 의심병례와 밀접 접촉자들로부터 샘플을 채취하는 작업을 책임졌습니다. 그는 스물네 시간 대기 상태에 있으면서 의심병례, 밀접 접촉자에 대해 샘플을 채취하는 작업을 해야 하는데 샘플 채취 차량에서 밤을 지새우는 일이 일상이 됐다고 말합니다.
顾虑的话，说完全没有那是不太可能。但是呢，我们也做好了一个该尽到的防护的准备。所以说，我也相信我们的这个大家的力量，以及我们的这个严密的工作方式、工作态度，会给我们带来足够的安全。为人民服务，不危险。
전염병 상황은 명령이고 출전은 사명입니다. 스물네 시간 대기 상태를 유지하던 소독대호가 명령을 받고 신속히 출동합니다. 이들은 오십 근 되는 소독 설비를 어깨에 짊어지고 확진자거나 밀접 접촉자들이 머문 자리를 찾아 철저한 소독 작업을 해야 합니다. 이들은 가장 위험한 곳에서 또 어둠 속에서 빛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为了第一时间有效控制疫情，全中心加班加点，二十四小时高速运转，与公安部门合作，争分夺秒，及时排查密接、次密接，防止疫情扩散。作为疫情防控的守门人，我们将继续做好疫情防控工作，为我们延吉市人民的生命安全保驾护航。
질병예방통제 중심 사업 일꾼들을 제외한 또 다른 의료간호 일꾼들은 중점 인원들을 상대로 방문 핵산 검측 샘플 채취를 진행해야 합니다. 이들은 여러 가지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중점 인원들에 대한 방문 핵산 검측 사업을 질서 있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저녁 여덟 시 연길시 복산 사회구역 위생봉사 중심에서 의료 간호 일꾼들이 방호복을 껴입고 의료용 장갑, 마스크, 안면 가리개를 잘 착용한 뒤 중점 인원들을 상대로 방문 핵산 검측 샘플 채취 사업을 진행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你好，核酸检测，准备吉祥码啊。
어두운 밤, 흰 방호복을 입은 삼일꾼들은 방문해야 할 집의 위치를 확인한 다음 계단으로 올라가 문을 두드리고 큐알코드를 스캔한 후 핵산 검측 샘플 채취를 진행합니다.
最难的就是天气比较冷，然后前一阵下雪了嘛，地比较滑，就这个鞋套它非常滑，有的时候会一不小心就这样会有可能会滑倒啊。然后其他的就是有的楼层确实太高了，可能要歇好几层，然后才能上去。然后到了家门口之后喘不上来气，然后敲着门还得喘着气才能说话。
전염병 예방통제 관련 규정에 따라 연길시 복산 사회구역 위생봉사 중심에서는 관할구 내의 중점 인원 삼천여 명을 방문해 핵산 검측 샘플 채취를 진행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해야 할 일에 비해 일손이 적어 삼일꾼들은 매일 휴식 시간이 크게 부족했습니다.
在全员核酸的检测工作结束之后，然后我们的人员再回来组成队伍下去为大家这些目前处于这个管控的人员吧进行核酸检测。嗯，所以因为现在这个工作量特别的巨大吧。
연길시 고체 폐기물 처리 유한회사의 사업 일꾼들은 경기 지역과 병원에서 산생된 의료 고체 폐기물을 철저하게 처리하면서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의 마지막 방어선을 튼튼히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른 아침 방호복을 차려입은 류봉화는 연변대학 부속병원 의료 폐기물 임시 보관처를 찾아 전날 밤에 산생된 의료 고체 폐기물을 전용 운송 차량에 옮깁니다. 전염병 상황으로 이미 이십여일 넘게 집에 돌아가지 못하고 연속 작업을 이어가고 있는 류봉화는 잠자는 시간 외에는 차량에서 보낸다고 말합니다.
류봉화는 비록 힘들지만 전염병 예방 통제 사업에 힘을 보탤 수 있어 뿌듯하다고 말합니다.
只要有任务，随时打电话，我们随时出车。疫情来了，它就是一场战争。战争之中，我们每个人都是战士。我们这是我们这个工作是疫情抗疫抗疫这个 <clears throat> 战线上，我们是最后一道防线。我们不倒，身后的百姓就没有问题。
의료 고체 폐기물을 실은 운송 차량이 연길시 고체 폐기물 처리 유한회사의 소각장에 이르기까지 여러 차례 소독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이것은 연길시 격리구역에서 산생된 의료 폐기물입니다. 이 회사에서는 이러한 의료 폐기물을 제때 처리하여 전염병 예방 통제 사업의 최후의 방어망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의료 고체 폐기물 처리 작업에 투입된 이들 중에는 연로한 부모를 집에 홀로 남겨둔 이가 있는가 하면 가난아이와 아픈 아내를 뒷전으로 한 역행자들도 있습니다. 초연이 없는 전장에서 이들은 자신의 실제 행동으로 전염병 예방 통제의 마지막 방어선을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工作我最担心的就是我的老人，完了是我我也我这个工作我也回不了家，嗯，也实在没办法，完了有时候就想拿手机视频一下子就行。哎，这是我的神圣使命，也是我的必须做的工作。
我们身为疫情的最后一道防线，我们坚持在工作岗位上。
연길시 고체 폐기물 처리 유한회사의 역행자 이십여 명은 요즘 매일 평균 이십 톤에 달하는 의료 폐기물을 처리하고 있으며 이월 이십팔일 이래 의료 폐기물을 루게로 오백이 톤 처리했습니다.
现在是在疫情防控期间呢，我们是收运这块是二十四小时收运，只要是延吉市的、延吉市或者是整个延边州的隔离点、延吉市的隔离点，它只要是有那个收运的任务，我们会第一时间去出车，我来进进行过来收集、焚烧，进而保证医疗废弃物能做到日产日清。
연길시 진학가도 당사위원회 부서기 전홍화는 관할구 광범한 간부 군중을 인솔해 사명을 담당하면서 전염병 예방 통제와 봉사 보장 등 제반 사업에 적극 뛰어들어 일선에서 전염병 대처에 생동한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십이일 연길시에서 제육균 전원 핵산 검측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진학가도 남양사회구역 핵산 검측 지점에서 전홍화는 사회구역 사빌꾼과 자원봉사자들을 이끌고 제반 사업을 질서 있게 전개했습니다. 모두는 긴밀히 배합하고 고효율적으로 협력하면서 검측 사업을 순조롭게 진행해 나갔습니다.
那在咱们这次本轮的全员核酸检测当中呢，呃，由于呢医务工作者的缺乏，那么我们街道党工委副书记全红华同志，呃，在这个紧急情况下，调动了各方资源力量，并且呢，把他的爱人呢，啊，一同呢带到了检测台。
我们南阳社区有六千八百多人，就采样的人特别多，人手不够，所以我当时我就非常着急，给老公打电话了，能不能支援到我们南阳社区来帮着做采样？他说行。
一方面支持爱人的工作吧，一方面也是天职在这里。我本身就是医务工作者，呃，是延边医院的医生。今天呢，因为没有班儿，所以呢就参与了这个全市的核酸检测。今天还带了科室的两个两个人。
전홍화의 인솔하에 남양사회구역 주민 육천팔백 명에 대한 핵산 검측 사업은 순조롭게 끝났습니다. 핵산 검측 작업도 앞선 몇 차례보다 훨씬 빨라져 주민들의 인정을 받았습니다.
疫情期间，我看到社区的工作人员每天经常工作到凌晨一两点，经常吃不上饭，不能按时吃饭，不能回家。
당면 전염병 예방통제 형식에 근거하면 중점 인원에 대한 관리 통제 사업이 아주 중요합니다. 전홍화는 또 그가 책임진 문화사회구역에서 자택격리 관리 통제 인원의 등록 정보에 대해서 대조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抵延日期，从哪儿来的？因为为什么隔离的？那个封门开始呢，我们就把它这个管控的这些内容都要记录上。
嗯，因为现在居家隔离的人当中，有一些是密接和次密接嘛，这些人管好了，然后那个集中隔离点再管好了，基本上我们就社会面就是稳。
현재 가두와 사회구역에는 전홍화처럼 묵묵히 기여하는 사회일꾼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들은 책임을 짊어지고 충실하게 직책을 이행하면서 견고한 방역 방어선을 구축해 우리의 도시를 수호하고 있습니다.
연변주 신종 코로나 폐렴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 지도소조 판공실은 삼월 이십사일 우리 주 신종 코로나 폐렴 발병 상황에 관한 통보를 발표했습니다.
삼월 이십삼일 영 시부터 이십사 시까지 연변주에서 본지방 확진병례 오 례가 새로 증가되었습니다. 그중 연길시 사 례, 도나시 일 례입니다. 무증상 감염자는 여섯 명이 증가됐는데 그중 훈춘시 세 명, 도나시 세 명입니다. 확진자 일곱 명이 치유되어 퇴원하고 무증상 감염자 다섯 명이 의학격리에서 해제됐습니다. 삼월 일일 이래 루게로 확진병례 백십칠 례, 무증상 감염자 일흔여덟 명이 보고됐습니다. 루게로 확진자 스물여섯 명이 치유되어 퇴원하고 무증상 감염자 열여덟 명이 의학격리에서 해제됐습니다.
오늘은 연길시에서 정태관리를 실시한 지 열이틀째 되는 날입니다. 아래 렌즈를 따라 정태관리하의 연길의 모습을 함께 보시죠.
우리 함께 힘을 합쳐 어렵게 얻어낸 방역 성과를 잘 지키고 하루속히 이번 전역의 승리를 전면 쟁취합시다.